안녕하세요, 블랙클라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파리에서 에딘버러로 넘어가는 날인데요. 그동안에 파리에서 한 3일 동안 휴식을 좀 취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에딘버러에 가서 에딘버러 프린지 페스티벌을 참여하기 위해서 지금 샤를 드골 공항 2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저쪽에 저희가 탈 게이트 이제 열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에딘버러에 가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딘버러에서 봐요. 안녕. 네, 저는 지금 이지젯을 예약을 했는데 1시간이나 지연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뭐 비행기의 브레이크에 대한 그런 기능적인 부분이 좀 문제가 생겨서 1시간 정도 기다리다가 원래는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만 하면 괜찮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다른 비행기로 갈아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 1시간 지금 10분 정도 지났는데요. 지금 게이트에서 버스를 타고 다른 비행기로 갈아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들은 옆에서 계속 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비행기를 타고 이제 에딘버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딘버러에 가서 다시 만나요. 안녕. 그리고 혹시 여러분 이거 1시간 이상 지연되면 그 여행자 보험에서 얼마 해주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계시면 요 밑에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예요?
지금 비행기 아니에요.
비행기 아니 어디 가고 있어요?
지금 영국 가고 있어요.
영국.
에딘버러로 가고 있.
어디에서 가고 있어요?
파리 공항에서
에딘버러 가고 있어요.
에딘버러 가고 있어요. 네.
밖에 한번 볼까요, 우리?
우와, 지금 날고 있어요, 우리가.
짜잔. 우와, 정말 날고 있다. 우와, 멋지다.
와,
우와, 신나요?
우와, 네, 완전 신나요.
안녕.
안녕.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에딘버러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밖에 지금 날씨는 조금 어두운 편인데 굉장히 아름다워 보여요. 네, 그래서 기대도 많이 되고 가서 좋은 구경 많이 하고, 예, 좋은 경험 많이 하고 그리고 많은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비행기에서 내려서 짐 찾는 곳으로, 이미그레이션 지나서 짐 찾는 곳으로 왔는데요. 여기 나 짐 찾는 곳에 보면 이쪽에 한 대, 그리고 저쪽으로 또 한 대, 이렇게 두 대의 카드에서 돈을 찾는 건데요. 혹시나 준비 안 되신 분들은 이쪽에 오셔서 카드로 돈을 뭐 찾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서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솔직히 말하면 달러하고 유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차비 정도만 제가 한번 빼보려고 지금 요 앞에 섰고요. 혹시나 도움이 되실까 해서 영상으로 남깁니다. 그럼 또 봐요. 바이바이. 네, 제가 지금 그 에딘버러 공항에 나와서 트램 티켓을 타는 데 왔는데요. 제가 많은 블로그를 이렇게 뒤져봤는데 그 트램은 현금으로 지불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막상 실제로 와서 보니까 여기 보니까 카드로 결제를 할 수 있게끔 해서 조금 편리함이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하지만 모르고 제가 안에서 돈을 인출을 했어요. 그래서 좀 망한 것 같습니다. 일단 다음 분들에게 제가 좀 안내를 하고자 인포메이션을 좀 주고자 이렇게 했으니까 혹시나 카드를 가지고 오셔도 트램은 타실 수 있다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시내 가서 봐요. 바이바이.
지금 트램 아닙니다. 지금 트램이 도착해서 제가 안에 영상을 잠깐 촬영을 할게요. 네.